막걸리를 먹으면서 와인 향을 그리워하지 마라. 가끔 외식을 하게 되면 어디 가서 무엇을 먹을까 이리저리 의논하다가 한 음식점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식사를 하다가 그 음식점을 선택한 것을 후회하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에이, 이 집에 괜히 왔어. 차라리 그 집에 가서 스테이크나 먹을걸. 이럴 경우 그날의 외식은 즐거운 외식이 되지 못하겠죠. 오늘 먹고 있는 음식보다 먹지 않고 있는 내일의 음식을 더 먹고 싶어 하기 때문에 지금 먹고 있는 음식이 그 맛과 가치를 잃게 됩니다. 모처럼 하는 외식의 즐거움도 자연히 희석되겠습니다. 누구와 어디서 무엇을 먹든 현재 먹고 있는 음식이 중요하겠죠. 먹고 싶은 음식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재 먹고 있는 음식을 맛있게 먹은 후에 다음 기회에 그 음식을 먹으면 되니까요. 짜장면을 먹으면서 갈비찜을 먹고 싶어 하는 것은 자장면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막걸리를 들면서 와인 향을 그리워하는 것도 막걸리에 대한 큰 결례겠죠. 막걸리는 막걸리대로의 고유한 맛이 있고 와인은 와인대로의 특유한 향취가 있습니다. 막걸리는 우리 농경 문화의 동양 정취가 스민 술이고 와인은 서양 문화의 생활 정서가 배인 술입니다. 재료가 다르고 숙성되는 제조 과정이 다르면 맛과 향이 달라집니다. 내가 무엇을 선호하고 선택하느냐 하는 문제만 주어질 뿐 고유성을 무시하고 둘을 비교할 수는 없겠지요. 세계적 무용가이자 명상가인 홍신자 씨는 산문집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 아무것도 하지 않을 자유에서 막걸리를 먹으면서 와인 향을 그리워하지 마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기가 아닌 것에 마음을 줄 필요가 없다는 것인데요. 논둑에서 막걸리를 먹는 흥취가 캐비어와 값비싼 와인의 향에 취하는 것보다 못할 리도 없을 뿐더러 그렇다고 더하지도 않다. 세상 모든 일은 제각기 값진 구석이 있다. 막걸리를 먹으면서 와인 향을 그리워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주는 즐거움은 모두 같다. 오늘의 나를 형성한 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미 포기해버린 어제의 것들을 그리워하던 제게 이 말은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저는 아직 포기한 것들이 아쉽고 안타까울 때가 종종 있어요. 석사 과정을 마친 제게 시인 김남조 선생께서 박사 과정을 꼭 마치도록 하라고 권고하신 그 말씀을 그때는 들은 척 만척 했는데요. 그것도 지나고 보니 너무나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하던 동아일보사에서 비용을 전액 지원하면서까지 제게 운전면허 딸 것을 권유했을 때 관심조차 갖지 않는 것도 그러한 것들 중에 하나예요. 포기해버린 지난 날들을 안타까워하면 현재 나를 이루고 있는 것들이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포기한 것들에 대한 미련과 아쉬움만 더 커집니다. 그것은 오늘 막걸리를 들면서 어제와 내일의 와인 향을 그리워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막걸리와 와인을 한데 섞어버림으로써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뒤섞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현재의 삶에 충실하지 않음으로써 현재의 나를 버리거나 사랑하지 않는 태도인데요. 현재 내가 먹고 있는 것이 소중하지 과거에 먹은 것이나 앞으로 먹고 싶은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닐 테지요. 이미 포기한 것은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아무리 그 떡을 먹으려고 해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림 속에 있는 떡보다는 현재 내 손에 들고 있는 떡이 더 맛있잖아요. 남의 떡이 큰 게 아니라 실은 내 떡이 더 큽니다. 홍신자 씨는 그 산문집에서 포기한 것과 선택한 것과의 간극은 그리 크지 않다면서 잃은 것만큼 얻게 된다. 잃은 것이 클수록 대단한 것을 얻을 수 있다. 순서대로 중요한 것 한 가지만 구하라. 그 밖의 것들은 포기하고 놓아버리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연말 저녁에 두 시간 간격으로 어쩔 수 없이 약속을 두 번이나 하게 되었습니다. 동화작가 정채봉 씨를 만나 저녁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양해를 구한 다음 급히 자리에서 일어났지요. 그러자 나중에 정채봉 씨가 말했습니다.
약속을 그렇게 잡지 마. 그렇게 되면 이쪽에도 저쪽에도 충실해질 수가 없어. 이쪽은 이쪽대로 저쪽은 저쪽대로 아쉬움이 남게 되거든. 어느 한쪽은 다음으로 미루거나 포기해야 하는 거야. 그 뒤로 그런 형태의 약속은 하지 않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없다. 지금 현재의 상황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초청 강연을 가보면 강연을 들으러 온 사람이 몇 명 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어요. 한 번은 어느 출판사에서 국어교사들을 대상으로 강연회를 개최했는데 마침 여름방학 때라 참석자가 일곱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담당자가 제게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미안해할 필요가 없다. 지금 강연 들으러 온 사람이 중요하지 오지 않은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지금 나와 만나고 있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만난 사람이나 앞으로 만날 사람보다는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은요, 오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삶의 가장 바람직한 태도가 아닐까요? 오늘보다 과거를, 과거를 그리고 미래를 그리워하게 되면 결국 오늘을 잃게 됩니다. 아무리 보잘것없고 작은 꽃에서 나는 향기라 할지라도 오늘의 꽃에서 나는 향기가 더 아름답겠죠. 이미 시들어버린 장미나 백합의 향기를 지금 맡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막 피어난 한 송이 수선화의 향기가 더 소중합니다. 수선화의 향기를 맡으면서 장미향을 그리워한다면 이 또한 어리석은 일이겠죠. 사랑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한 사람을 사랑하면서 다른 사람의 사랑을 꿈꿀 수는 없습니다. 현재 사랑하는 사람이 때때로 부족해 보이더라도 그 부족함의 향기를 맡아야 합니다. 사랑은 단 한 사람에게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사랑은 한 사람에게 하나뿐이거든요.
이상 내 인생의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 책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저한테도 아주 귀여운 아들이 한 명이 있는데요. 오늘도 이 아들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마음껏 사랑해주면서 네, 소중하게 생각하는 하루 되겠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